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배틀토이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쥬라기월드 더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뽑기는 흔함 공룡이 나왔고요. 자, 이어지는 피브이피 배틀 여섯 개짜리 올인 공격으로 트리나크로 메롬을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보상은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자, 최고급 상품 룰렛이 돌아가고요. 전설도 있고 신생대 전투팩도 있는 이 룰렛에서 자, 디엔에이 백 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피브이피 배틀 네 개짜리 올인 공격, 에너지가 얼마 안 남은 포세포데르마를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최고급 상품 이번엔 또 뭐가 나올까요? 신생대 팩을 넘어서 매우 희귀를 넘어서 아, 사료가 나왔습니다. 꽝이죠, 꽝. 자, 헤노두스의 네 개짜리 올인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고급 상품, 자, 여기도 신생대 전투팩이 포함되어 있는데 과연 멈추는 구간은 아, 유대목사제를 넘어서 지폐 이백에서 멈춥니다. 자, 로말레오사우루스의 다섯 개짜리 공격, 세 개짜리 공격이 들어가면서 쓰러뜨립니다. 프로토스테가 쓰러뜨렸고요. 승리를 가져가네요. 자, 고급 상품, 야, 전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고급 상품 룰렛 돌아가고 멈추는 구간, 아, 신생대 팩을 넘어서, 오! 그래 나쁘지 않습니다. 지폐 사박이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일 일 미션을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일 일 미션 브이아이피 팩에서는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열어봅니다. 뜯고요. 아, 공룡은 나오지 않았고요. 돈 코인 나왔습니다. 브이아이피 독점 이벤트 어, 마지막 판입니다. 이 판 깨면 얻을 수 있어요. 와, 이게 난이도가 점점 높아져서 이거 하나하나 깨는데도 이 캐시를 또 안 쓰면은 센 공룡을 불러올 수가 없어요. 이게 레벨이 오르고 공룡이 세질수록 게임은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고레벨은 무조건 캐시를 많이 써야 이길 수 있는 그런 구조 같아요. 자, 한 개짜리 공격, 메토포사우루스 쓰러져 버리고요. 에올람비아가 나왔습니다. 자, 세 개짜리 올인 공격으로 스코리프테루스 일단 잡아냈고요. 나머지는 모두 육식 공룡만 이렇게 남아있고요. 에트리알롱이 나왔습니다. 와, 공격력이 어마어마하네요. 한 대 공격으로 에올람비아 쓰러져 버리고요. 마지막 희망인 프레스토스쿠스, 과연 두 마리 다 처단할 수 있을지. 자, 한 개짜리 공격이 들어오는데 막아주고요. 자, 다섯 개짜리 공격이 들어옵니다. 와, 데미지 많이 입었죠. 하지만 여기서 두 대 때려주고 나머지는 방어에 이렇게 전념을 합니다. 모으기까지 해주고요. 일단 메트리알롱 쓰러뜨렸고요. 마지막 스피노랍토르만 잡아내면 이기는데요. 여기서 상대가 네 개짜리 공격을 해주면 백 퍼센트 이깁니다. 이겼습니다. 와, 이거 진짜 힘들게 이겼네요. 여기서 여섯 개짜리 올인 공격 어, 백 퍼센트 잡았죠. 데미지를 예, 만 오천 넘게 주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황금 보상팩 하나 얻기가 이렇게 힘이 드네요. 옛날엔 되게 쉬웠는데 난이도가 너무 올라갔어요. 자, 사르코스쿠스가 나왔습니다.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이번에는 흔함 유타랍토르가 나왔고요. 자, 일단 상품 투하 시간입니다. 여섯 개짜리 디엔에이, 천이백 디엔에이, 그 다음에도 또 디엔에이, 칠백오십 디엔에이, 마지막은 뭐야, 디엔에이만 주네요. 천팔백 디엔에이 얻었습니다. 자, 다음은 암모나이트 팩 얻을 수 있는 티켓. 전설 공룡이 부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지난번 토너먼트에서 힘겹게 얻었던 티타노보아죠. 부화를 완료하고요. 배지가 또 완성이 됐네요. 자, 티타노보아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죠. 십 레벨로, 오, 전투력 괜찮네요. 십 레벨 치고는 나쁘지 않은, 어, 전투력입니다. 전설을 뽑았으니까 또 전설을 추가를 해야겠죠. 자, 이어지는 너의 영토를 지켜라 퀘스트. 인도미누스 렉스를 두 마리를 데리고 오긴 했는데, 사실 여기는 한 마리만 데려왔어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 곳인데 안정적으로 깨기 위해 두 마리를 데려왔습니다. 아마, 어, 인도미누스 렉스 아예 한 마리는 여기서 안 쓸 가능성도 좀 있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구성이 인도미누스 렉스를 빼고는 그렇게 강한 공룡이 없어서 이제부터라도 디엔에이로 혼종 공룡을 구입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퀘스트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자, 일단 라야스테가 한 마리 쓰러뜨리고요. 루나이링쿠스가 이제 두 마리만 남았죠. 자, 세 개짜리 공격. 아, 데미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네요. 근데 한 대 때려도 이천 넘는 데미지니까 그렇게 약하진 않아요. 자, 네 개짜리 공격 들어오네요. 쓰러지나요? 아, 쓰러지지 않은 인도미누스 렉스. 두 개 공격, 네 개 모으기로 안정적 모으기로 갑니다. 루나이링쿠스 쓰러뜨렸고요. 마지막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일단 여기서 인도미누스 렉스 한 마리는 쓰러지죠. 쓰러졌고요. 프레스토스쿠스가 나왔습니다. 여덟 개 모두 모여있는데 여기서 사실 올인 공격했어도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어 뭐야 이거. 어, 그냥 잡았네요. 상대가 방어 없이 모으기를 했나 봅니다. 승리를 가져갔고요. 상품 매우 희귀와 전설 그리고 공룡팩이 있는데요. 너희 영토를 지켜라 팩이 나오면 좋겠네요. 어? 어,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매우 희귀가 아니라 전설 크로노사우루스가 나와줬네요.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과연 뭐가 나올지 카드를 까주고요. 커피 전문점이 나왔습니다. 자, 오타칸투스의 네 개짜리 공격, 세 개 공격이 제대로 먹혀들면서 크로노사우루스 쓰러뜨립니다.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최고급 상품. 여기서 잘하면 전설로 나오긴 하는데요. 과연 이번엔 뭐가 나올지. 룰렛이 돌아가면서 전설은커녕 꽝인 사료가 나왔습니다. 자, 플레스토, 아, 플로토사우루스의 공격, 네 개 공격 먹혀들면서 크로노사우루스를 잡아냅니다. 최고급 상품. 여기선 또 뭐가 나올까요? 룰렛이 돌아가고요. 룰렛이 돌아가면서 멈추는, 오! 나왔다! 전설 인드리코테리움이 나왔습니다. 와, 오늘 전설 되게 많이 얻고 있는데요. 자, 틸로사우루스의 일곱 개짜리 공격. 오, 거의 필살기 꼬리로 긁으면서 때려줍니다. 잡아냅니다. 최고급 상품. 자, 방금 전엔 전설이 나왔는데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룰렛이 계속 돌아가면, 와! 이게 말이 되나요? 방금 전에 전설이 떴는데 이번엔 또 신생대 팩이 떠주네요. 운이 엄청 좋은가 봅니다. 아, 근데 전설은 아니고 매우 희귀 팩이 나왔네요. 신생대 동물 쪽이죠. 어, 그래도 괜찮은 성과죠. 자, 헤노두스의 다섯 개짜리 공격. 자, 오히려, 어, 퀘스트를 깨는 것보다 이쪽으로, 어, 보상을 얻는 게 더 재밌네요. 어, 많이 얻고요. 최고급 보상을 얻으면 좋은 게 가끔 나옵니다. 자, 이번엔 고급 상품입니다. 고급 상품에서 설마 이번에도 뭐가 나오진 않겠죠? 이번에는 아, 꽝이네요. 코인이 나왔고요. 자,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어? 뭐야? 오늘 왜 이러죠? 오늘 왜 이렇게 전설이 많이 나오죠? 디메트로돈을 얻었습니다. 오, 오, 깜짝 놀랐어요. 자, 에데스투스의 네 개짜리 공격. 와, 오늘 얻은 전설만 몇 마리인가요? 계속 나오네요.
이렇게 승리를 가져왔고요. 설마 여기서도 나오는 건 아니겠죠? 자, 최고급 상품. 자, 최고급 상품인 만큼 매번 기대를 하면서 이렇게 룰렛을 돌리는데요. 멈추는 구간은 아, 좀만 더 갔으면 캐시인데, 예, 코인에서 멈추고요. 일 일 미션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어, 이 일치 분량을 모두 이렇게 촬영을 했어요. 레벨업을 했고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아, 여기선 또 공룡이 안 나와주네요. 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일 미션 팩. 아, 여기서도 역시 공룡은 안 나오고 캐시만 나왔습니다. 조금 주네요. 자, 일 일 상품 투하 이틀치죠. 아까도 한 번 했는데 이번에도 또 한 개를 까봅니다. 자, 이렇게 디엔에이만 얻었고요. 그리고 오른쪽 코인, 아, 코인이 아니라 쿠폰 상품, 사료. 아, 여기서도 사료가 나오나요? 오! 전설 건물 자연과학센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팩도 티켓도 사고요. 골드 상품. 와, 오늘 전설 많이 보여드리네요. 이거는 토너먼트 전설이죠. 중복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중복이네요. 예. 아, 그 옆에 있는 고르고도 좋아 보이는데 데이노케이루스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어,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유난히 전설 공룡이 많이 나오는 날이었네요. 이게 이틀치 분량이라 그런지 아니면 자, 운 자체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뽑기에서 특히나 많이 나왔죠. 평소엔 잘 안 나오고 꽝만 많이 나왔는데 뭐 여기저기서 전설이 계속 나왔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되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